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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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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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림 클릭, 클릭, 하!
아, 배고파. 라면 먹고 싶다. 너 뭐 먹게? 응. 아, 그래. 가스불 켜는 소리가 너무 크니까 편의점에 가서 컵라면을 먹는 거야. 너 어디 가게? 방에서 버너로 라면을 끓여 먹는 거야. 그러면 안방까지 아무 소리도 안 들리겠지? <laughs> 오, 드디어 물 올리기 성공이다. 아, 얼른 물 끓어라, 끓어라. 너 뭐하니? 아, 뜨거! 아, 엄마, 나 너무 배고. 이대로는 절대 라면 먹기에 성공할 수 없어. 계획을 세워보자. 우선 빼앗긴 버너를 찾아와야 해. 부엌의 가스레인지는 소리가 너무 커서 키는 순간 실패야. 안방까지 소리 없이 도착해서 소리 없이 버너를 빼오는 거야. 지금으로부터 엄마가 깊게 잠드는 시간까지 약 1시간. 지금부터 나의 임무는 소리 없이 안방으로 가 소리 없이 버너를 되찾아오는 것이다. 하, 성공!
아, 사실 엄마 주기 위해 끓인 거예요. 아, 와, 잘 익었네. 자, 엄마 맛있게 드세요. 아침이니까 먹어도 돼. 맛있게 먹어라. <laughs> 아유, 얼마나 먹고 싶으면은 아침부터 저렇게 일찍 일어나서 저럴까. <laughs> 맛은 있네. 맛은 있어. 엄마 언제 오나? 엄마, 엄마, 어디야?
엄마 회사.
언제 와?
곧 갈 거야.
알았어. 엄마, 엄마, 출발했어?
응.
몇 시에 도착해?
8시쯤?
아, 알겠어. 빨리 와. 빨리, 빨리, 빨리. 엄마, 엄마 다 와가? 어디쯤이야? 엄마 오면 폰압이니까 엄마 올 때까지 실컷 핸드폰 해야지. <laughs> 엄마 왔다. 어머, 공부하고 있었어? 아, 엄마 오셨어요? 아, 네. 거의 5시간 동안 공부한 것 같아요. 그래? 너는 공부를 거꾸로 하는구나.
거꾸로 하는구나. 거꾸로 하는구나.
엄마가 곧 올 때가 됐는데. 어? 엄마인가? 엄마! 아, 아니네. 우리 엄마는 언제 오나? 어? 엄마다! 엄마! 아직 엄마 오려면 멀었으니까 애들이랑 우리 집에서 놀아야지. 얘들아, 우리 집에서 놀자. It's party time! <laughs> 야, 치워, 치워, 치워! 엄마 오면 집에 없는 척했다가 놀래켜줘야지. <laughs> 엄청 깜짝 놀라겠지? 아, 재밌겠다. 아, 엄마 언제 오나? 아, 다리야. 아, 언제 잠들었지? 아, 밍꼬야!
어, 엄마.
밍꼬야, 너 여태 여기 있었어? 없어진 줄 알았잖아.
<laughs> 그럼 저희 이만 가보겠습니다.
어잉? 아, 심심해. 놀면서 엄마 기다려야지.
<laughs>
아, 엄마 얼굴 보고 자야 되는데. 졸려.
열심히 할 일에서 엄마 오면 보여주고 칭찬받아야지. 5x 3y는 100. 아, 숙제 끝! 엄마, 도대체 언제 와? 아까 온다더니. 엄마 거짓말쟁이야! 엄마, 올 때 나 아이스크림이랑 과자 좀 사다 주라. 응, 응. 메로나랑 스크류바랑 옥동자랑 와일드바디랑 그리고 과자는 조리퐁이랑 인디언밥이랑. 엄마 기다리는 동안 깔끔하게 온 집안을 청소해 놓으면 엄마가 좋아하겠지? 차곡차곡 정리를 하는 거야. 먼저 여기를 구석구석 먼지를 닦는 거야. 쭉쭉쭉쭉쭉쭉. 됐다? 바닥에 물기가 엄청 많네. 뭘로 닦지? 아, 수건, 수건!
짠! 엄마를 위해 이 박민꼬가 청소했지롱! 짜잔!
이게 다 뭐야?
<laughs> 엄마가 없는 동안 그동안 못했던 거 다 해야지! 와, 신난다! 슉슉슉슉! 슉슉슉슉! <laughs> 재밌다! 박민꼬 선수 슛!
난 그런 거 몰라요. 엄마 왔다. 다녀오셨어요. 엄마가 보고플 때 엄마 사진 꺼내놓고. 오늘은 학부모 공개 수업 날이에요. 그럼 평소처럼 수업해 볼까요? 오늘 배울 단어는?
뭐야? 한 번도 컴퓨터로 수업한 적 없으면서 갑자기? 평소대로 하자더니 선생님이 제일 다른데? 발랄아, 발랄아, 얼른 손 들고 발표해. 아, 왜 그래? 아, 엄마 좀!
왜? 더 적극적으로, 응? 수업에 참여 좀 해봐. 어?
아, 선생님! 아, 여기, 여기, 발랄이 좀 시켜주세요. <laughs>
분수의 곱셈에 대해서 한번 해보자. 4 곱하기
앞에 봐.
자, 4 나누기 3분의 1은 곧
4 곱하기 3이요.
그렇지. 그래서 4 곱하기 3 하면 정답은? 그래. 밍밍이?
12입니다.
정답이에요. <laughs> 제가 제 딸이에요. <laughs> 아, 잘한다. 누굴 닮아서 저래.
<clears throat> 발랄아, 너도 발표 좀 해.
우리 엄마 왔나?
아직 안 왔네. 뭐야, 왜 안 와? 우리 엄마는 언제 오는 거지?
꼬꼬야, 앞에 봐야지. 그럼 수업은 여기서 마칠게요. 수고하셨습니다.
차렷! 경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엄마!
아빠!
우리 딸!
뭐야, 우리 엄마는 결국 안 왔잖아. 엄마 미워.
야야, 쟤 좀 봐. 헐, 뭐야? 나 쟤 공부하는 거 처음 봐.
아, 엄마 오지 말라고.
왜? 아들 공부하는 모습 좀 보자.
아, 집에서 많이 보잖아. 오지 마.
너가 집에서 언제 했어?
아무튼 오지 마. 아, 그냥 오지 말면 오지 마, 좀.
알았어, 안 갈게. 내가 창피한가?
야, 너는 왜 엄마 보고 오지 말라 해? 난 엄마가 안 오는 게 더 싫은데.
아, 그냥 싫어. 부끄럽고 오글거리고 창피해.
김발랄, 어머니도 오셨는데 집중 좀 하자. 네.
오늘 교실에 웬 어른들이 이렇게 많이 와 있냐?
어? 오늘 공개 수업이잖아.
아, 오늘 공개 수업이구나.
헐.
자, 다음 13번이 발표해볼까?
네!
그래서 제가 조사한 부분에서는 아이고, 우리 꼬밍이가 평소엔 발표를 참 잘하는데 가족들이 있으니까 긴장되는구나. 괜찮아, 긴장 풀고.
네. 정보통신 기술이 발달하면서 새로운 사회 문제로
아, 할머니! 아, 밍꼬 너네 할머니 오셨어? 아니, 할아버지도 오셨고 또, 어, 엄마, hi hi, 아빠! 우와, 할머니, 할아버지, 엄마, 아빠 다 오셨구나. 아니, 언니랑 오빠랑 사촌 동생 6명이랑 작은 엄마랑 삼촌이랑 또 이종 사촌이랑. 세상에, 그럼 교실에 있는 사람들이 전부 너희 가족이었어? 어? 저분도 너희 가족분들 중 한 분이셔? 아니, 우리 집 옛날에 이사 가기 전에 윗밑층에 사셨던 아주머니. 어? 너 또 슬라임인가 뭔가 그거 만지니? 아니, 아닌데? 아니야, 엄마.
아니긴 뭐가 아니야. 그럼 그거 뭔데?
뭐가?
지금 네 손 아래에 있는 그거 뭐냐고.
아, 이거? 공책.
책 말고 그 하얀 거 뭐냐고.
아, 이거? 색연필.
이게 지금 엄마랑 장난하니? 얼른 갖다 버려.
엄마.
얼른!
좋아.
박민꼬? 이리 내.
아, 엄마, 제발요.
줘!
이거 너 가져. 진짜? 진짜 나 주는 거야? 왜? 나 갖고 놀다가 엄마한테 걸렸어. 엄마가 버린다는 걸 겨우 친구한테 준다 그러고 갖고 나온 거야. 나 대신 잘 갖고 놀아. 우리 슬라임은요, 용암손으로 만지지 말아요. 그러면 달라붙어서 버려지는 부분이 생기거든요. 우리 슬라임은요, 다른 슬라임에 비해 참 맑고 예뻐요.
아싸!
Thank you!
슬라임이 만지고 싶어 미치겠어. 그래, 어쩔 수 없지. 용돈이 얼마 안 남았지만. 응. <laughs>
너 또?
이거 꼬맹이 거야.
뭐? 꼬밍이 거야?
어, 이게 책상 서랍에 이게 있더라고. 그래서 한번 만져봤어.
다녀왔습니다.
박꼬맹! 너 엄마가 액괴 사지 말랬지?
응? 무슨 소리야?
발뺌 할래?
나 진짜 아니야.
언니! 언니! 어? 어디 갔어?
우리 그냥 사랑하게 해주세요. 너 또 액괴 만지...
응? 나 액괴 안 만지는데?
그래, 미안.
어머니! 슬라임 갖고 놀게 해주세요! 제발! 제 소원입니다요! 제발! 소녀, 이 슬라임을 만질 때 마음의 평안과 위안을 얻습니다. 학교에서 쌓였던 스트레스가 날아가며 심신이 평안해진다 이 말입니다요. 제발 이 소녀의 간청을 들어주시옵소서, 엄마마.
엄마, 이게 엄마가 생각하는 만큼 위험한 게 절대 아니에요. 물론 얼마 전에 유해물질이 있다는 연구 결과가 나와서 소비자들을 공포에 빠지게 했지만
최근 과학자들은 이 연구 결과를 과학적 오류라고 지적하고 나섰다고요. 서울대 보건환경연구소는 슬라임에서 최대 1kg당 2278mg의 붕소가 검출됐는데 이는 EU 기준인 1kg당 300mg의 7배에 달한다고 했으나 연구진이 논문에서 언급한 EU 표준문서, 즉 장난감 안전기준에 따르면 2kg당 300mg은 슬라임에 있는 붕소의 함량이 아니라 입으로 삼켜 윗속에서 2시간 있을 때 위장에 녹아날 수 있는 붕소의 양에 대한 기준치로 확인됐어요. 그렇기 때문에 붕소 함량을 측정한 후 EU의 용출량 기준과 비교한 것은
과학적 오류라고요. 그래? 그래, 그럼 갖고 놀고 손만 잘 씻어라. 밍꼬야. 아! 이게 뭐야? 너!
아니야, 그거 액괴 아니야.
그럼 뭔데?
그거 포도 젤리야.
뭐? 압수야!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이거 너무 느낌 좋다.